안녕하세요. 포마수학 보흥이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 미지수 세 개, 변의 길이가 세 개니까요. 그런데 식은 두 개밖에 없어서 굉장히 난감하죠. 자, 어떻게 변형을 시키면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이게 고민이 되는데, 우리 세 변의 길이가 상수로 주어졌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 우리 중학교 때 한 번씩 해봤을 겁니다. 그걸 먼저 복습을 한 다음에 연습하고 나서 이제 문자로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삼각형이 있다고 칠게요. 십삼, 십사, 십오. 세변 길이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당연히 밑변을 십사로 잡으면 요 높이만 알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가 있죠. 근데 요 길이 수선 내렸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걸 x로 잡으면, 자, 만약 이게 x를 구할 수 있으면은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h 구할 수 있는 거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쪽은 십사 마이너스 x로 표현될 거고요. 자, 이제 피타고라스 적용시킵시다. h제곱은 빗변 십삼이니까 십삼 제곱 마이너스 x제곱. 자, 오른쪽 십오 제곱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x의 제곱과 같더라. 요 과정을 거쳐서 x 한번 구해봤을 겁니다. 자, 차근차근 계산해주면은 x값 나오겠죠? x제곱, x제곱 없어지게 되고요. 이백이십오, 백구십육을 빼게 되면 어, 이십구네요. 플러스 이십팔 엑스. 넘기면 백사십이 되겠고, 아, x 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x가 오가 나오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h는 십이로 나오겠죠. 자, 어디서 많이 본 수죠? 피타고라스의 수. 십사 빼기 오는 구인데 구, 십이, 십오. 이것도 마찬가지. 자, 딱 맞게 떨어지죠? 요거 중학교 때 한번 보신 기억이 있을 거예요. 이 과정을 그대로 문자가 주어졌을 때 적용을 시켜볼 겁니다. 그렇게 해서 높이 끌어내고 삼각형 넓이를 끌어낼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문제 보시면 삼각형의 변의 길이 에이비씨 이렇게 대소관계가 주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가지고 딱 그려보죠. 음. 아까 십삼, 십사, 십오, 십오가 제일 길었으니까 C 가장 길고 여기 B 잡고요. 밑변 B 잡으면 당연히 높이를 구하려면 여기서 수선 이렇게 내야 되죠. H. 음. 요놈 X로 잡아주시면 요만큼 길이는 B 마이너스 X. 자, 아까 했던 피타고라스 적용 들어갈게요. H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오른쪽에서 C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X의 제곱과 같다.
자, 전개해주면 x제곱 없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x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두 개 넘겨서 이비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x는 이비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이제 x 구했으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용해서 h를 구해봅시다. h는 루트, 자, 계산 조금 많을 것 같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x가 요놈이죠? 어, 요놈이니까 사비제곱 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자, 요렇게 한번 요거의 전체 제곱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요게 요렇게 되어가지고 a제곱 빼기 x제곱 요렇게 나오잖아요. 어. 우리 두 가지 전략을 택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합차 공식 쓰는 거. 자, 그래서 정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냥 통분하는 거죠. 자, 통분해가지고 정리할 수도 있는데 합차 공식을 써서 정리하게 되면은 헤론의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을 때 삼각형 넓이를 바로 구할 수 있는 공식, 헤론의 공식. 자, 증명은 여기서 안 하겠습니다. 포마 헤론의 공식이라고 치시면은 증명 과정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삼각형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주어져 있는 형태, 주어져 있는 게 제곱의 합하고 네제곱의 합, 이게 주어져 있으니까 이걸 끝낼 수 있는 방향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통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도과정 자체가 헤론의 공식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포마 헤론의 공식 검색 한번 해보세요. 자, 통분하도록 하죠. 통분하시면 사비 제곱 분의 그렇게 될 것인데 얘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자, 이제 전체 제곱 한번 전개해 보겠습니다. 부호 조심해야 되죠. 두 개 곱한 것에다가 두 배. 근데 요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요렇게 두 개 곱해도 마이너스. 자, 요렇게 되었네요. 음. 이 녀석 정리를 해보면 사비 제곱분의, 자, 요 놈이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거니까 얘는 그냥 계속 가지고 갈 거예요. 자, 얘, 얘 계산됩니다. 사 빼기 이니까 이입니다. 이로 묶어내시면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밖에 마이너스 만나가지고 플러스 바뀌니까 요렇게 묶어보죠.
자, 이제 뭔가 조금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 요 놈이 문제가 됩니다. 이 녀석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자, 왼쪽에 조금 지워보고 오른쪽에 쓰기에는 좀 복잡하네요. 자, 이 녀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곱셈 공식 또는 곱셈 공식 변형 문제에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전체의 제곱, 이거 전개하게 되면 각각 제곱이니까 요놈 나오게 되죠. 자, 그렇게 이제 유도를 했는데 요 놈을 문제에서 주어진 게 아니니까, 요 놈이 주어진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걸 쓰지 말고 얘 끌어낼 수 있는 거 다른 걸 한번 써보도록 하죠. 어떤 거요? 문제에서 주어진 요 놈, 요거 주어졌죠? 요 놈을 전체 제곱하게 되면은 일단 각각의 제곱인 요 녀석 더하기 이 곱하기 두 개, 두 개, 두 개 곱한 값, 그 녀석들의 합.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요 놈 나왔죠? 이도 딱 곱해져 있으니까 아, 우리 요거 대신에 얘 쇽 넘겨가지고 쓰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요 놈은, 요 놈은 여기다 쓸게요. 루트 사 비 제곱분의, 자, 얘 넘기면은 빼기 요 놈이 이 곱하기 요 놈이다. 그럼 얘 대신에 얘 빼기 얘를 싹 집어넣게 되면 어? 빼기 요 놈인데 똑같은 게 한 번 더 빼졌으니까 두 배가 되겠죠. 되셨나요? 그대로 적용시켜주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전체 제곱 마이너스 에이 네제곱 더하기 비 네제곱 더하기 씨 네제곱의 두 배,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이게 열심히 계산한 거, 이게 높이가 되는 거죠. 되셨죠? 이제 요거 이용해서 삼각형 넓이를 표현해 볼게요. 음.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아까 밑변 B로 잡았죠? 자, 높이 요놈 쓸 건데 루트 사 비 제곱은 당연히 이 비로 나올 것이고 분의 루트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제곱의 합. 자, 비비 약분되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네요. 사분의 루트 제곱의 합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제곱의 합.
자, 이렇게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하나 어, 끌어냈습니다. 요놈 당연히 외울 필요는 없어요. 없는데 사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렇게 변형을 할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공식화 시키긴 했지만은 아, 그 유도 과정에서 요 녀석이 나오게 되는데 요 놈은 얘하고 얘로 끌어낼 수가 있다는 거 정도 그렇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중간에 유도 과정 중에서 아, 합차 공식 써가지고 좀 정리하게 되면은 헤론의 공식이 나온다는 거. 포마 헤론의 공식 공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는 이제 주어져 있는 거 대입 대입 해가지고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분의 루트 문제에서 얘가 십으로 주어져 있죠. 십의 제곱인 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놈이 사십으로 주어졌으니까 사분의 루트 이십인가요? 백 빼기 팔십. 그러면 얘가 이 루트 오가 되니까 약분시키면 이분의 루트 오. 이런 식으로 삼각형 넓이가 나왔네요. 이렇게 정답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를 많이 다루다 보니까 조금 복잡했습니다. 계산을 조금 감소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주어져 있는 제곱의 합, 네제곱의 합 이걸 이용해 가지고 삼각형 넓이를 한번 표현해 봤어요. 자, 이런 식으로 삼각형 넓이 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만약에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육이고 에이 네제곱 더하기 비 네제곱 더하기 씨 네제곱이 십삼이다. 자, 아까 숫자가 십, 사십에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을 때 삼각형 넓이 구하라. 그러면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빛나는 감을 이용해서 좀 보면은 에이 일, 비 루트 이, 씨 루트 삼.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하게 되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육. 딱 맞아 떨어지죠. 음. 네제곱, 얘 네제곱 하면 이의 제곱인 사고 얘 네제곱 하면 삼의 제곱인 구니까 다 더하게 되면은 십사. 어이구, 이거 큰일 날 뻔했네요. 문제가 만약에 십사 이렇게 주어졌으면. 아, 그러면 에이비씨가 이런 경우구나. 어. 아까 이게 십인 경우, 얘가 사십인 경우는 이렇게 딱, 딱 아는 게 좀 힘들었는데 요 경우는 이렇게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세 변 이렇게 나왔네? 근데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에이제곱, 비제곱 더한 게 씨제곱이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아, 얘는 직각삼각형이구나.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루트 이인 이분의 루트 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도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여기 육 집어넣고 여기 십사 집어넣어도 똑같이 나오겠죠. 볼까요? 사분의였죠? 사분의 루트. 자, 요놈 육, 육의 제곱인 삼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사니까 이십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사분의 루트 팔이죠. 얘 이 루트 이니까 이 약분시켜서 이분의 루트 이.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요렇게 공식화 시켜서 풀어야 되겠는데 숫자가 요러면은 요런 식으로 빛나는 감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다는 거. 자, 요 정도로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부엉.